지역 소식 이어가겠습니다. 전북 순창군에는 호남의 금강산으로 불리는 강천산이 있는데요. 김난영 아나운서 혹시 들어보셨나요?
네, 그럼요. 이곳은 이제 전국 최초로 군립공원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단풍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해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찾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강천산 일대 도로 교통이 불편하다는 주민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민원 25에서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긋지긋한 교통 불편을 즉각 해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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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소하라!
순창군 팔덕면 행정복지센터 앞 광장입니다. 강천산 일대 주민들이 국지도 55호선 4차선 확장 공사를 올해 안에 착수해 줄 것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또 적극적인 예산 투입과 안전조치도 촉구했습니다. 강천산 일대는 해마다 관광객 150만 명 이상이 다녀갈 정도로 지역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왕복 2차선인 이곳은 도로폭이 좁고 굴곡이 심해 수시로 정체 현상이 발생하는 데다 사고 위험도 높아 주민들이 큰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가을철 같은 경우는 단풍객들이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한 5km, 6km 정도 정체 현상이 빚고 있어서 정말 농기계도 움직이지도 못하고 가을철하고 겹쳐가지고 여기 관내에 우리 면에 계신 주민들이 불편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 그걸 정말 빠른 시간 내에 이거 매듭이 져가지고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도록 진짜 국토부에서 많이 좀 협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주민들의 교통 불편 민원이 갈수록 많아지면서 순창군은 중앙부처와 협의를 통해 국지도 55호선 확장 등 대책안을 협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오는 6월로 예정된 국도와 국지도 5개년 계획 국토부 최종 확정고시에서 우선순위로 반영될 수 있도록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강천산을 연간 찾는 관광객이 100만 명이 넘는데 도로 수준은 아주 시골길 정말 꾸불꾸불하고 다니기 힘든 그런 시골길이 돼 있어갖고 이번 5차 국도 국지도 5개년 계획에 꼭 우리 국지도 55호선이 선순위 반영돼 갖고 교통체증 위험도로 개선 이런 것들이 같이 이루어져 갖고.
단풍철과 휴가철마다 강천산 일대를 방문하는 인파로 인한 극심한 교통정체 피해를 호소하는 순창군민들. 고통 속에 살아가는 주민들을 위해 정부와 순창군이 적극적으로 나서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